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한처음에 말씀이 계셨다. 말씀은 하느님과 함께 계셨는데 말씀은 하느님이셨다. 그분께서는 한처음에 하느님과 함께 계셨다. 모든 것이 그분을 통하여 생겨났고 그분 없이 생겨난 것은 하나도 없다. 그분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었다. 그 빛이 어둠 속에서 비치고 있지만 어둠은 그를 깨닫지 못하였다. 하느님께서 보내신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요한이었다. 그는 증언하러 왔다. 빛을 증언하여 자기를 통해 모든 사람이 믿게 하려는 것이었다. 그 사람은 빛이 아니었다. 빛을 증언하러 왔을 따름이다. 모든 사람을 비추는 참빛이 세상에 왔다. 그분께서 세상에 계셨고 세상이 그분을 통하여 생겨났지만 세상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였다. 그분께서 당신 땅에 오셨지만 그분의 백성은 그분을 맞아들이지 않았다. 그분께서는 당신을 받아들이는 이들, 당신의 이름을 믿는 모든 이에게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권한을 주셨다. 이들은 혈통이나 육욕이나 남자의 욕망에서 난 것이 아니라 하느님에게서 난 사람들이다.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우리는 그분의 영광을 보았다. 은총과 진리가 충만하신 아버지의 외아드님으로서 지니신 영광을 보았다. 요한은 그분을 증언하여 외쳤다. 그분은 내가 이렇게 말한 분이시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내가 나기 전부터 계셨기에 나보다 앞서신 분이시다. 그분의 충만함에서 우리 모두 은총에 은총을 받았다. 율법은 모세를 통하여 주어졌지만 은총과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왔다. 아무도 하느님을 본 적이 없다. 아버지와 가장 가까우신 외아드님, 하느님이신 그분께서 알려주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모두 앉으세요.
자, 기도하는 가정의 해, 주님 저희와 함께 머무소서. 네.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율동도 안 하고. 네. 어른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른이. 네, 반갑습니다. 성탄 축하합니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치고. 네.
<laughs> 오늘은 참 강론하기 부담되는 날입니다. 어린이 미사인데 학생도 있고 어르신도 있고, 그렇죠? 아무튼 오늘은 참 기쁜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왜 기뻐요? 이게 쌓여 있어가지고 기뻐요, 그죠? 그죠? 우리 학생들은 왜 기뻐요? 학교를 안 가서. 네. 그럼 백신 맞을 때랑 기쁨이 똑같네. <laughs> 네. <laughs> 아무튼 어른들도 기쁘시죠? 네. 근데 그 기쁨의 정체가 뭘까? 기쁨의 정체가 뭘까? 우리는 좀 알아야 되는데, 머리로는 아, 기쁘다, 기쁘다라고 주입은 합니다. 오늘은 기쁜 날이야. 근데 마음에서의 울림이 조금 같이 전해지지 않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성탄의 기쁨이 뭐냐? 라고 정의한다면 아이들이 잘 지적한 대로 선물 받는 기쁨. 말하자면 내가 가장 소중한 사람이구나, 내가 사랑받는 사람이구나라는 것을 확인하는 기쁨이 사실은 성탄의 기쁨이에요. 이 아기 예수님이 오셨다는 건 말하자면 우리가 사랑받는구나 라는 것을 눈으로 볼 수 있게 예수님이 오신 기쁨이거든요. 그래서 이 예수님의 탄생을 보면서 아, 나도 사랑받고 있구나, 나도 용서받았구나, 나도 새로 시작할 수 있구나 라는 것을 느끼고, 그래서 역사가 다시 시작되잖아요. 그죠? 예수님이 탄생한 다음부터 역사가 바뀐 겁니다. 역사가 바뀌었어요. 그 기쁨 때문에. 아, 우리 인간이 사랑받는구나 라고 해서 역사가 바뀔 만큼 그 사랑받는 기쁨이 컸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마음껏 서로 사랑해야 되는 날이고, 또 예수님께 사랑을 보답해 드려야 되는 날이에요. 근데 특히 우리 사춘기 청소년들에게 더 많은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뭐냐면 예수님의 탄생을 보면서 저게 나랑 뭔 상관이야 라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저거 2000년 전에 일어났은 얘기인데 나랑 무슨 상관이야. 만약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 굉장히 불행한 성탄을 보내고 있는 거죠.
이 도전에 우리는 맞서야 됩니다. 2000년 전에 태어났지만 과연 지금을 사는 나와 어떤 연결이 있을까? 이 예수님 앞에서 무릎 꿇고 앉아서 아기를 과감하게 한번 안아보기도 하고 그런 분이 없대요. 네, 여기서 무릎 꿇고 기도하다가 성모님한테 물어보는 겁니다. 성모님, 저 예수님 좀 안아봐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품에 안아보고 기도도 해보고 정말 아기 예수님이 나한테 어떤 의미인가를 생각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이 아기를 진짜 만나잖아요. 그러면 우리 전부가 바뀝니다. 우리 인생이 바뀌게 되어 있어요. 사실 성탄은 세 번의 미사가 있어요. 세 번의 미사. 다른 세 개의 미사. 어제 밤에 미사 오신 분? 자, 어젯밤. 첫 번째로 이제 밤미사가 있어요. 그래요? 밤미사가 있어요. 밤미사에서는 뭐 하죠?
애기 아기 예수님.
아기 예수님을 여기다가 모시죠, 그죠? 그러니까 고요한 밤, 거룩한 밤. 그러니까 예수님이 탄생하신 그 밤을 같이 기다리고 또 맞이하는 그 미사가 밤미사예요. 그래서 우리가 고요하게 아기 예수님을 모시고 축복하고 또 경배도 하고 그렇게 기쁘게 돌아가요. 그리고 사실 지금은 무슨 미사죠? 낮미사예요. 낮미사 전에 뭐가 있게요? 새벽 미사가 있어요. 새벽 미사 때는 복음에서 뭐가 나오냐면 목동들이 예수님을 찾아가서 직접 눈으로 보고 확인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래서 밤미사에서는 예수님의 오심을 축하하고 새벽 미사 때는 목동들이 새벽에 막 찾아가는 거예요. 오! 기쁜 소식이 있다고 막 달려가서 눈으로 보고 확인하고 무릎 꿇고 경배하고 기뻐하면서 다시 돌아가는 그 설레는 기쁨을 표현하는 미사가 이제 어떻게 보면 새벽 미사예요. 그래서 아까 미사 전에 우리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아침 9시도 너무 힘들었대요. 근데 목동들이 새벽에 정말 예수님을 찾아서 그 밤, 야밤에 구원자가 왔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나셨던 그 설레는 기분으로 왔다면 우리 어땠을까요? 되게 기뻤겠지. 다시 가슴이 뛰지 않아요? 그래요. 아, 고마워. 막 뛴대. 네. <laughs> 그리고 낮미사. 오늘 미사 복음에서 요한복음이 읽혔죠? 요한복음을 읽으면 사실 조금 슬픈 복음이에요. 정말 우리를 세상을 만들고 우리를 사랑하는 분이 세상에 왔는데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못 알아보는 거예요. 못 알아보는 거예요. 시큰둥한 겁니다. 어떻게 보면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도 그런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예수님이 왔지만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고 나에게는 전혀 영향을 주지 않는 사건으로 그냥 역사로 남아버린다면 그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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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행한 일이겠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똑같이 재현해 볼 수는 없겠지만 성탄 중에 우리는 막 해봐야 돼요. 예수님을 기다려보기도 하고 찾아 나서기도 하고 무릎 꿇고 경배해 보기도 하고 돌아가면서 세상을 보면서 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이 세상에 대해서 기도해 주면서 이렇게 좀 돌아보는 시간. 그럼 나는 예수님을 알아보고 있나? 난 예수님 때문에 변했나? 이렇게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게 성탄이라는 겁니다. 어쨌든 다시 정리하면 성탄의 기쁨은 정말 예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고 지칠 줄 모르기 때문에 그 기쁨 때문에 변화되는 기쁨이에요. 근데 어제 복음을 보면 이제 예수님이 이제 성모님 뱃속에 있을 때 성모님도 이렇게 배가 이렇게 임신한 채로 성요셉하고 다니면서 이제 출산 때가 와서 막 힘들어하고 있어서 성요셉이 어떻게 했을까요? 얼마나 급했을까? 그래서 막 두들겼어. 저희 들어가게 해주세요. 그랬는데 누가 열어줬어요? 아무도 안 열어줬어. 성모님이 이렇게 고생하고 있고 성요셉이 막 찾아 했는데 아무도 안 열어줬어요. 아무도 안 열어줬어요. 그래서 어디 가야 됐어요? 마구간에 갈 수밖에 없었죠. 말하자면 예수님은 쉴 곳이 없었어요. 쉴 곳이 없었어요. 또 누구에게도 환영받지 못했어요. 아무도 환영을 안 해줬어. 이렇게 좋은 예수님 왔는데 아무도 환영 안 해주고 결국 예수님은 버림받고 쫓겨났어요. 태어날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마음이 아프죠? 근데 이런 우리 예수님의 탄생의 그 아픔, 그 비참함, 버림받음, 이런 상태로 세상에 오셨다는 건 뭘 의미하냐면 예수님하고 똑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완전한 사랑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울려 퍼지는 거예요. 너도 쉴 곳이 없니?
너도 버림받았니? 너도 쫓겨났니? 너도 어디에서도 환영받지 못하니? 내가 함께 해줄게 라고 고백하시는 겁니다. 이 마구간에서. 내가 너랑 똑같이 지내주마. 내가 너를 사랑으로 안아주마. 라고 온 몸으로 응애 응애 하면서 여러분을 위로해 주는 거예요. 이 사랑은 멈출 줄을 몰라서 어떻게 되죠? 마지막에 십자가. 쉴 곳 없었죠? 머리 기댈 곳조차 없고, 그죠? 다 버림받았죠? 똑같이. 쫓겨났죠? 세상에서 쫓겨나서 죽음으로 쫓겨났죠? 그 똑같은 처지까지 이르기까지 우리를 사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구유를 보면서 우리는 눈물을 흘릴 수 있어야 돼요. 아니, 이토록 내 처지, 내 버림받고 쫓겨나고 쉴 곳 없는 제 마음을 어떻게 아셨어요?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목동들이 이렇게, 그러니까 예수님 왔을 때 아무도 환영을 안 해줬는데 누구만 환영해 줄게요? 처음으로 마구간에 있던 소하고 말만 환영해 줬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소하고 말보다 못한 사람이에요. <laughs> 근데 아무도 환영을 안 해주니까 천사가 쭉 목동을 찾아가서 얘들아 구원자 왔다라고 했어요. 목동한테, 양치기 목동들한테. 그때 목동들이 어땠게요? 기분이 좋았어요? 너무 무서웠어요. 두려웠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성탄의 기쁨, 그러니까 구유 앞에서 내 마음이 두렵지 않다면, 구유 보면서 두려웠던 사람, 뭔가 무서웠다, 없어요? <laughs> 그게 정상이에요. 두려워야 됩니다. 기쁨은, 성탄의 기쁨은 정말 두려워야 돼요. 왜냐하면 그 기쁨이 나를 어떻게 바꿀지 모르기 때문에 너무 두려워요. 너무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너무 좋아만 하지 말고 한편으로 주님, 전 이 기쁨이 저를 어떻게 바꿀지 몰라서 너무 두렵습니다. 한편으로 설레입니다. 라는 마음으로 이 구유 앞에서 무릎 꿇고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영광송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은데, 하늘 높은 데서는 하느님께 영광 하면, 다시 볼까요? 왜 이렇게 헤매? <laughs> 하늘 높은 데서는 하느님께 영광.
평화. 웅얼웅얼 하면 안 되는데. <laughs> 이게 사실은 천사의 노래입니다. 천사의 노래. 천사가 구원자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에 대해서 너무 기뻐가지고 막 노래했던. 그래서 성경엔 이렇게 나오죠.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느님께 영광, 땅에서는 그분 마음에 드는 사람들에게 평화. 이렇게 나와요. 어젯밤에 이것에 대해서 묵상하면서 잤어요. 이 도대체 어떤 의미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까? 보면 마지막에 그분 마음에 드는 사람들에게 평화죠. 그래서 그분 마음에 가장 들었던 분이 누구죠? 예수님인 거잖아요. 예수님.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아기 예수님을 보면서 우리가 해야 될 건 아기 예수님을 닮아간다면 우리에게 평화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기 예수님을 닮을 때. 아기 예수님 닮고 싶은 분 이렇게 없으면 어떡해. 아기 예수님을 닮고 싶어야 되고 우리 유년기 예수님도 닮아야 되고 청년 예수님도 닮아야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 되게 부담감을 갖는 분들이 있는데 조금 바꿔서 생각해야 돼요. 예수님을 닮는다는 건 막 계명을 지키고 엄격하고 고된 삶을 산다는 게 아니에요. 조금 더 쉽게 말씀드리면 아기 예수님이 할 수 있었던 게 뭐죠? 성모님한테 사랑받는 거예요. 그죠? 아기 예수님이 할 수 있었던 건 응애 응애 울면서 성모님에게 사랑받는 사람이 됐어요. 그죠? 그리고 성요셉께 보호받는 사람이 됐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닮는다는 건 성모님께 가장 사랑받는 사람이 된다는 거, 또 성요셉께 가장 사랑받는 사람이 된다는 거, 또 하나, 하느님을 아버지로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정말 내 아버지로. 그리고 무엇보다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예수님이 사랑받았지만 가장 사랑했던 게 있어요. 뭐죠? 인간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닮는다는 건 옆 사람 한번 볼래요? 옆 사람 한번? 네. 인간을 사랑할 수 있게 되면 예수님하고 닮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남 탓하고 남 욕하는 사람은 예수님하고 닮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님하고 닮는다는 건 인간을 사랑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것만 기억하셔도 돼요. 내가 얼마나 하느님으로부터 사랑받는다는 것을 아는 것이 예수님을 닮는 거랑 똑같은 얘기예요.
결론 뭐냐면 거룩해지고 싶으신 분 있죠? 그죠? 그래. 아이씨, 멋있다. 씨. 거룩해진다는 건 더 많이 사랑받는다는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기 예수님처럼 되고 싶다. 아기 예수님처럼 성모님의 사랑받고 성요셉의 사랑을 받고 하느님을 아버지로 느끼고 인간을 사랑하고 자신이 얼마나 사랑받을 만한 존재인가를 깨달은다면 우리는 예수님처럼 되고 예수님처럼 평화를 얻게 되는 거예요. 성탄의 기쁨이 이렇게 풍요롭습니다. 그래서 우리 있는 그대로 사랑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비참한 마구간 같은 이 비참한 우리 마음에도 찾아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천국으로 만들어주신 이 예수님, 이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받아들이면서 기뻐하는 오늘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